중고차 살 때는 하나하나 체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나 혼란스러움이 있을 텐데요. 이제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에게 맡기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간단히 좋은 차를 내 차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의 차량인 K8 하이브리드 차량 소개합니다. 무게감 있는 오로라 블랙 펄 바디 색상에 은은한 고급 느낌의 브라운 투톤 내장 색상을 채택한 차량입니다. 동급 최상의 고급 등급의 차량으로 이십사 년까지만 하이브리드는 무공해 차량 이 종으로 인정받아 소비세와 취득세 사십만 원의 감면으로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마지막 해입니다. 그리고 구매 후 스티커 발급으로 공영주차장과 지하철 환승주차장의 요금을 각각 오십 퍼센트와 팔십 퍼센트로 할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기아 팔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 신차가 삼천육백구십팔만 원 기본 옵션인 운전석 두 개의 메모리 시트와 뒷좌석 커튼 블라인드로 확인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총 육백십만 원의 옵션을 추가로 들여서 조작 편리성과 주행 안전성에 집중한 차량입니다. 외형 디자인에 추가된 옵션, 스타일 옵션으로 백만 원을 들여 앞쪽과 뒤쪽에 순차 점등, turn signal, 깜빡이가 적용되었고요. Dynamic welcome light, 십팔 인치 타이어, 전면 가공 휠, 고급 wood grain 내장재, 그리고 ambient light. 두 번째 옵션입니다. 운전 자세에 대한 comfort 옵션 칠십만 원을 채택했습니다. 운전석 ergo motion 시트, 여기에 포함된 옵션으로 bolster 전동 조절, comfort stretching 시트가 포함된 차량입니다. 또한 앞좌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그리고 운전석 전동 extension 시트, 동승석 전동식 높이 조절 장치, 전동식 tilt와 telescopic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진동 경고, 운전 자세 메모리 시스템. 이 메모리 시트에는 운전석 시트와 steering wheel, outside mirror, 스마트 자세 제어 장치가 포함된 모듈입니다. 다음 운전석에 착석하시기 전에 공간을 마련해주는 운전석 easy access, 삼 존 공조로 뒷좌석의 온도 제어를 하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동승자들을 위한 프리미엄 옵션 칠십만 원을 채택한 차량입니다. 전동식 safety power trunk, 뒷좌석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후면 전동 sun blind, 뒷좌석 다기능 센터 armrest, 네 번째로 승차감을 업그레이드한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 구십만 원, 다섯 번째 안전주행 옵션인 에이치유디 팩과 스마트 커넥터 옵션 백육십만 원, 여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auto defog, 그리고 주행 중 영상 기록 장치인 빌트인 캠, 여기에 보조 배터리를 같이 장착한 차량입니다. 기아 디지털 키와 함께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을 끝으로 총 육백십만 원의 옵션을 추가한 차량입니다. 자, 차량 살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를 함께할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 K 팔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에 대하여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성능상의 용도 변경 없는 차량으로 일 인 소유로 소중히 관리되었던 차량입니다. 현재 상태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화면에 정보를 참고하시고 변화되는 가격은 영상 아래 더보기의 정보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윗 전면 유리면 깨끗한 상태인데 약간의 돌팀 있는 부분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본닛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본닛 부분에는 마찬가지 약간의 돌팀들이 보이는 부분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엘이디 상태 체크해 봐 드립니다. 조그만 약간의 돌팀 부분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조수석 쪽에는 깨끗한데 운전석 쪽에 조그만 돌팀이 있는 부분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아래쪽에는 순차적 점멸되는 빡이 램프가 확인이 되는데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앞에 전면부 케이팔의 시그널 그릴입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전면부의 렌즈나 네 개의 센스 부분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에 크롬 몰딩 부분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부 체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라이트 부분이라든지 뒤쪽 측후방 교차 충돌 방지 센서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상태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뒤쪽 문 손잡이 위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원래는 약간의 눈에 띄지 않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자연광에서 가급적이면 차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런 세세한 스크래치 부분을 체크해 봐드리기 위한 부분인데 이 부분도 참고하셔야 될 부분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손잡이 아래쪽에 돌팀 부분 체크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펄 색상이라 실내에서는 잘 비치지 않는 부분이지만 실외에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체크해 봐 드립니다. 휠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트레이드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몰딩 부분 깨끗합니다. 앞쪽 타이어 체크해 봐 드립니다. 휠 부분 십팔 인치 휠을 채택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레이드는 앞쪽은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네, 내부 상태 들어와 봤습니다. 핸들 커버가 전차주분께서 베이지 색상과 어울리게 펀칭 핸들 커버와 동색 포인트 액세서리가 첨가된 핸들 커버가 깔끔하게 먼저 눈에 띄고요. 케이팔은 역시 다이아몬드 결의 통일화된 부분, 우드 그레이 부분이나 도어 트림 쪽에도 마른 목걸에 다이아몬드 형식의 패턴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 체크가 됩니다. 상당히 멋스럽고 샤프한 느낌 드는 부분이고요. 대시보드 부분 깨끗합니다. 그리고 팔 인치 커브드형 일체화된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그 다음으로 눈에 띄는 부분인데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 가운데 센터 fascia도 wood gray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이 우드 그레이가 베이지 시트와 잘 어울려져서 은은한 실내 내부 공간을 연출하고 있는 부분 확인이 됩니다. 위쪽에 긴급 호출 버튼과 기아 페이, 기아 커넥터 버튼들 자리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위쪽에 빌트인 캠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뒤에 후면부 오토 블라인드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작동 상태 체크해 봐드리면 깨끗하게 열리고 닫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공조기 버튼에서 눈에 띄는 거는 공기청정기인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부분 확인이 되고요. 자, 핸드폰 수납 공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와 핸드폰 충전 패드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여러 가지 단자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핸들 노브 쪽에는 손때가 많이 타는 부분이기 때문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돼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버튼 적용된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하단 쪽에 전자 파킹 버튼과 기어 다이얼식 노브가 자리하고 있고요. 맨 위쪽에 상단에는 제삼자 시점에서 차량을 볼 수 있게 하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깨끗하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드라이빙 모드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때 드라이빙 모드 했을 때 에코 모드였을 때는 풀리고 스포츠 모드였을 때는 그 양옆에 버킷 시트 날개가 몸을 잡아주는 그런 연동되는 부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깔끔하게 작동이 잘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주행 상태를 유지해주는 오토 홀드 버튼 당연히 자리하고 있는 부분 확인이 됩니다. 핸들 상태 깨끗하고요. 핸들 상태에서 우측에는 음향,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차간거리 유지, 차간 속도, 스티어링과 차로 유지 보조장치를 연동할 수 있는 버튼 자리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게 되면 빌트인 캠이 적용된 상태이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보조 배터리 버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쪽의 실내 내부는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부분 확인이 되는데, 한 가지 체크해야 될 부분은 armrest 쪽에 약간의 오염이 있는 부분, 까진 해지거나 스크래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오염이 있는 부분 체크해 봐드립니다. 안쪽에 십이 볼트 파워잭과 소량의 수납 공간이 있는 부분 체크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뒤쪽에 후면부 자동 블라인드가 장착된 모습 확인시켜 드렸지만 이 차량 어, 이 열 시트 쪽에 수동식으로 블라인드가 장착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 다이아몬드 무늬결의 스피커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에는 각기 열선들이 장착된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 쪽에 armrest 쪽에 이 열 시트에서도 인포테인먼트의 음향 부분이랄지 여러 가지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는 다이얼식 노브가 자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Armrest 쪽에는 조그만 수납 공간과 충전식 포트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스키 트레이 부분도 깔끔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공조기와 열선과 냉풍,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과 공조기 트레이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하단 쪽에는 충전기 포트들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 천장이랄지 바닥이랄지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이 점 구매하실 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깨끗한 상태 체크한 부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K 팔 뒤쪽 후면부 체크해 봐 드립니다. 후면부 유리 열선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위쪽 트렁크 윗부분 깨끗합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스크래치가 약간 있는 부분 체크해 드려야 될 부분 같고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 부분 면발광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 트렁크 부분이나 후면 센서 부분 특별하게 데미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크롬 몰딩 부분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아래쪽에 브레이크 등 상태 확인이 됩니다. 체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 트렁크 문 열어봤습니다. 작동 잘 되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파워 트렁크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부 안쪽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자, rear under tray 부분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파워 트렁크 상태 깨끗하게 작동하는 모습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네, 조수석 쪽 측면 체크해 봐 드립니다. 앞쪽 A pillar 부분에 약 스톤 칩이 보이는 부분 확인이 되고요. 조수석 쪽 앞쪽 바퀴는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 세세하게 살펴봅니다. 운전석 쪽 문에 약간의 돌팀 있는 부분 체크하시는 부분이고요. 돌팀 부분 체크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사이드미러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후측방 경고 램프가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조수석 쪽 썬팅 부분 그리고 은색 몰딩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리어 램프 측면 부분도 깨끗한 상태, 아래쪽에 한 군데 붓터치가 들어가 있는 부분 체크하셔야 될 부분 같고요. 후진 출차했을 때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센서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 휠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상태 체크해 봐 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 어떻게 잘 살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기아 K 팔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최초 출고를 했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에 대하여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성능상의 용도 변경 없는 일 인 소유로 관리가 잘 되었던 차량입니다. 현재 상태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올해까지만 무공해 등급 이 등급으로 인정받아 소비세와 취득세 지원 혜택이 사십만 원 감면이 되는 차량이므로 하이브리드로 고민 중이셨다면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가격은 화면에 정보를 참고하시고 변화되는 가격에 대해서는 영상 아래 더보기 화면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좋은 차들을 소개시켜 드리려면 연료가 필요하겠죠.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연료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좀 더 더 좋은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